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도시 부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부여는 백제문화의 본고장으로 백제 전통을 간직하고 있으며 국내 최초로 수륙양용 시티 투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륙양용은 육상과 수상을 운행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으며 매우 안전하고 즐거운 관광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수륙양용 시티투어는 부여 십 경 중에 육 경을 관광할 수 있는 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수상 코스와 육상 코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승객 여러분은 수상에서 낙화암, 고란사, 천정대를 관광하실 것입니다. 아름다운 소나무 숲과 백제의 향기가 어우러진 부소산성의 낙화암은 백제가 나당연합군의 침공으로 사비성이 함락되자 수많은 사람들이 멸망해가는 나라와 함께하겠다 하여 스스로 뛰어내린 바위입니다. 낙화암 관람을 마치고 계단을 내려가시면 낙화암에서 뛰어내린 수많은 원혼을 달래기 위하여 백제의 후손들이 지어놓은 고란사 사찰이 있습니다. 부소산성 관람을 마치시고 백마강을 일 점 오 킬로미터 거슬러 올라가면 백제시대의 재상을 선출하던 정사암 바위 앞에 도착합니다. 정사암 바위는 고대 때부터 신성시하는 곳으로 국가의 중대사를 의논할 때 천명을 중히 여기며 하늘에 제사를 올리고 기원하였다는 전설이 내려오는 곳입니다. 수륙양용에서 하차하신 이후 시티투어를 통해서 부소산성, 궁남지, 정림사지를 관광하실 수 있으며 탑승권에 따라 백제문화단지까지 관광할 수 있습니다. 부소산성은 백제 사비시대 궁궐의 배후산성입니다. 성왕이 사비로 천도하여 사용했던 백제의 왕성이자 적의 침공을 막는 산성이었습니다. 평상시 왕궁의 후원으로 위급할 때 방어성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 궁남지는 백제왕궁의 마지막 후원으로 궁의 남쪽에 있다 하여 궁남지라 부르며 칠, 팔월에 오십여 종류의 연꽃들이 천만 송이 피어나는 곳입니다. 일본 서기에는 궁남지의 조경기술이 일본에 건너가 일본 조경의 원류가 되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정림사지는 백제시대 절터이며 백제 때 세워진 오 층 석탑과 고려시대의 절을 고쳐 지을 때 만들어진 석불좌상이 남아있습니다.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은 세련되고 정제된 조형미를 통해 격조 높은 기품을 풍기고 있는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부여는 검이불루 화이불치, 즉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은 백제 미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승객 여러분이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안내해드리니 반드시 지켜서 안전하고 즐거운 관광이 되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승객 여러분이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였을 경우 구명동의에 대한 안내입니다. 구명조끼의 보관 장소는 의자 아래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명동의 착용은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경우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착용하게 되며 방법은 일반 조끼처럼 입으신 다음에 조끼에 부착된 고리를 끼운 후 끈을 당겨서 벗겨지지 않도록 하면 됩니다. 야간엔 조끼에 부착된 구명보안 등을 사용하여 위치를 알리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 안에 비치된 구명동의 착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수륙양용 버스 창 주변에 부착된 소형망치를 이용하여 창 모서리 부분을 먼저 깨고 창을 부순 후 착용한 구명동의와 함께 수륙양용 버스에서 탈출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 수륙양용 버스는 정원을 초과하여 운행할 수 없으며 초과 탑승을 요구하거나 안전에 저해되는 사항은 제한되며 위험 방지를 위하여 승무원의 조치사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수륙양용 버스 안에서 음주와 가무는 철저하게 금지되어 있으며 고성방가 등 선량한 미풍양속을 해치는 행동은 제재합니다. 마지막으로 화재 예방을 위해서 버스 내부에는 인화물질과 같은 위험물의 반입을 금지하고 있으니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 앞에서 안내해드린 내용들은 승객 여러분의 안전과 직결되니 안전수칙을 준수하여 즐겁고 안전한 여행 되시기를 바라며 저희 주식회사 부여관광 임직원 일동은 탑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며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